내 귀에 캔디는 아까 이 발라드랑 좀 다른 느낌으로 좀 불러줘야 되는 부분이 있나요?
가사를 표현하는 게 완전히 다르죠.
음.
가사를 아주 맛있게 씹어줘야 돼요.
씹어라.
네, 씹어줘야 돼요. 근데 이게 어, 이렇게까지 불러야 되나 싶을 정도로 해줘야 돼요.
뭐 예를 들면.
그러니까 뭐, 내 귀에, 내 귀, 내 귀에 아니에요. 내 귀에 캔디.
내 귀?
내 귀.
내
귀에 캔디. 내 귀에 캔디.
그리고 캔디가 캐하고 니은이 약간 캔, 캔, 약간 네, 그거예요.
캔.
맞아. 내 귀에 캔디.
캔디.
어, 맞아요. 꿀처럼 달콤했니.
했니.
캔디하고 했니가 비슷한 거예요.
어.
했니? 내 귀에 캔디 꿀처럼 달콤했니?
그렇게 불러야 돼요.
소리로 부드럽 부드럽게 녹여줘.
야.
맞아, 맞아.
이게 약간 이렇게 완전 씹어야 돼요.
너무 달라요.
맛이 다르네. 녹여줘 이렇게.
어, 맞아요.
정은 언니 한번 해볼까요?
내 귀에 캔디. <laughs> 꿀처럼 달콤했니? 소리로 부드럽게 날 녹여줘.
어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이런 느낌으로.
네, 그런 느낌이에요.
유리, 유리.
네, 정은 언니 다음이라 제가 하려고요.
자기 잘하는 거.
아, 뭐야.
데뷔되는 거 보여주려고.
아니, 항상 정은 언니 다음은 제가 하려고. 네.
자.
부끄럽네요. 내 귀에 캔디.
이게 한번 부끄럽 타기 시작하면 쉽지 않아요.
저는 이 부분이 너무 좋아요. 라, 이거 라, 라.
아, 그것도 이제 고무줄로 치면은 탕, 탕 이런 것처럼 라랄라
네. 네.
어.
라랄라랄라랄라랄라 이런
혀를 혀를 약간 튕겨주네요. 혀를 약간 튕겨, 튕겨주는 거죠.
다 같이 해볼게요. 달콤해서 말이 말 같지가
내 귀에 캔디 꿀처럼 달콤했니 목소리로 부드럽게 날 녹여줘. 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.
이렇게 하니까 되게 신난다.
신나요, 신나요.
근데 선생님, 선생님, 도건, 도건 선생님 약간 묻어갔어요. 소리 안 냈어요, 근데.
소리 안 냈어요?
약간 부끄러워해.
다 냈어요.
거짓말하지 마세요, 선생님. 내가 봤거든요.
내 귀에 캔디.
맞아, 맞아. 그거 봤어, 내가.
캔디. 꿀처럼 달콤했니.
캔디. 캔디.
근데 저는 사실 평소에 궁금하던 게 하나 있었어요.
어.
이 내 귀에 캔디를 성악 버전으로 부르면 어떨까? 네가 원하는 그 말이 뭐야 내게 말해봐 이렇게.
오.
사실 제가 성악을 그만둔 지 오래돼갖고 성악하시는 분들한테 신뢰가 될 수는 있겠으나 해보겠습니다. 예. 네가 원하는 그 말이 뭐야 내게 말해봐. 네가 무슨 말을 해준대도 나는 날아가. 제일 달콤한 그 말을 원한다면 나를 봐. 부끄럽지만 그 말을 원해 너도 알잖아. 사랑해 사랑해 I love you I love you. 어떤 말을 원해도 다 네 귓가에 해줄게.
오!
너무 좋은데?
뮤지컬 같아, 뮤지컬.